안녕하세요. 경산다육 5월 8일 월요일 아침에 수다입니다. 자, 오늘은 주말 동안 오신 손님들 질문 중에 여러분들이 묻기 조금 어렵고, 물건을 사면서 그래도 항상 궁금해 하던 내용을 초보자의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참 그 전에 저도 커피 한 잔 내리면서 이 커피 물이 다 떨어지면 이 방송을 끝내도록 <laughs> 처음 이제 다육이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궁금한 게 꼭 분갈이를 해야 되느냐, 이 포트째로 사들고 가서 그냥 키우면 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직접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말도 못 하시고 눈치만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혹시 뭐 그런 이야기 했다가